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위에, 자녀들 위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13절 말씀을 다시 한번 다 같이 합독하실까요? 함께요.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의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멘. 요한일서 4장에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며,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성령님 안에 거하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말씀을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요한 서신의 특징은 사귐이라는 단어입니다. 다른 복음서의 특징은 믿음을 강조하지요. 요한은 그 믿음은 곧 사귐이라는 겁니다. 주님과의 긴밀한 교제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귄다고 하는 것은 시공간을 초월하여 하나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서울에 있는 남자친구와 부산에 있는 여자친구가 사귀어요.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서 잠들 때까지 아침에 출근하면서 혹은 카톡으로 출근한다, 아침 커피 마신다, 점심은 뭘 먹었다, 회사 회의는 어떤 것을 했다, 늘 몸은 떨어져 있죠. 시공간이 공간이 떨어져 있죠. 그런데 늘 어떻게 해요? 한 마음은 하나 되어서 상대편이 뭘 하는지 다 알아요. 마음도 서로가 너무너무 잘 느끼죠. 뭐 때문에요? 사랑하니까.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랑은 사귐이고, 사귐은 몸은 어디 있든지 마음이 하나 되게 하고 늘 그 마음속에 뭘 생각할까요? 상대를 생각하게 되죠. 오늘 본문의 시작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의 성령을 이라고 시작합니다. 자, 성령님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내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26절입니다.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을, 예수님 말씀하신 말씀을 가르쳐 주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모든 말씀을 생각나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의 거치고 사납고 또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푸석푸석한 마음이 부드럽고 온화하고 이렇게 사랑으로 마음이 부드러워지죠. 그러니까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그 특징이 왜 그렇게 변할까요? 왜 사납고 거친 마음이 부드럽게 온화하고 변하게 될까요? 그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끊임없이 생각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이제 새벽 예배를 드려요. 이제 새벽 예배 마치고 이제 돌아가십니다. 돌아가시면 각자 이제 출근하시는 성도님 계시고 가정일 하시는 성도님 계실 거예요. 각자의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삶에 성령님을 얼마나 생각하시는지요? 예수님을 얼마나 생각하시는지요? 하나님을 얼마나 생각하시는지요? 예를 들어 하루가 이제 아침에 눈을 떠서 잠들기까지, 오늘 지금 현재 이제 5시 38분입니다. 5시 38분부터 이제 잠드실 때까지 10시나 11시 때까지 시간이 쭉 주어졌습니다. 얼마나 주님을 생각하며 사시는지, 이제 그것이 우리가 주님과의 사귐과 교제의 특징이 드러나는 거예요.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더 많이 생각하지요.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더 보고 싶지요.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더 많이 기억하지요. 더 생각하지요. 어떤 사람은 하루에 한 번도 생각하시지 않은 분도 계시는 반면, 어떤 분은 늘 걸을 때나 일을 할 때나, 어떤 분은 예를 들어서 하루에 한 10% 예수님 생각한다고 생각해 볼까요? 10%. 그것도 많이 생각하는 거죠. 근데 이 퍼센트가 점점 늘어나죠, 사랑하면. 그래서 우리가 하루 온종일, 하루 온전히 마치 태양빛이 지구를 비추듯이 우리가 태양빛을 비껴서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지요. 주님의 사랑은 우리의 모든 사람에게 내리쬐고 있지요. 우리가 고개를 들어 주님을, 태양을 바라보듯이 늘 주님을 바라보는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 창세기 말씀에 이 말씀이 나오는데 이 말씀이 오늘 말씀과 좀 같다 생각해서 창세기 43장 30절 말씀 한번 띄워봐 주실래요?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자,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요셉의 형제들이 기근 때문에 다 애굽에 온 거예요. 요셉이 이제 자기 집으로 초대합니다. 그래서 함께 식사를 해요. 그러니까 형제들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이야, 애굽의 총리가 정말 성품이 좋으시구나. 우리를 이렇게 집에까지 초대하네. 그리고 이제 멋지게 식사를 했지요. 식사를 하고 돌아가는데 요셉이 시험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베냐민의 가방에 은잔을 넣은 거지요. 시험하지요. 그래서 가는 길에 다 멈춰라. 너희들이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내가 너희들을 이렇게 성대하게 대접했는데 어떻게 내 물건을 도적질하느냐? 이렇게 막 혼을 내죠. 아, 우리 아니라고, 우리 절대 안 훔쳐갔다고. 그럼 가방 다 풀어봐라. 그랬더니 베냐민의 가방에서 요셉의 은잔이 나온 거예요. 요셉이 의도적으로 그렇게 한 거죠. 그랬더니 유다가 그럼 우리가 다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그 은잔 발견된 사람만 종이 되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유다가 하는 말이 오늘 창세기 43장 30절 말씀이에요. 다시 한번 보여주실래요? 43, 네. 아버지의 생명, 여기 아버지는 야곱을 말하는 거죠. 야곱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 아이는 베냐민을 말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어떻게 되었다고요? 하나로 묶여 있대요. 이게 묶여 있다라고 원어의 뜻은 카샤르라는 건데 묶다, 연결하다 이런 의미예요. 네, 됐습니다. 네, 자막 내리셔도 돼요. 자, 아버지는 지금 고향 땅 팔레스틴 가나안 땅에 있고 베냐민은 지금 이집트에 내려와 있어요. 공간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지요. 그들은 지금 먼 곳에 있어요. 근데 지금 유다가 뭐라고 그러죠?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하나로 묶여 있다는 거예요. 만약 동생 데려가지 않으면 우리 아버지 죽게 될 거라는 거예요. 고통을 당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하나지요, 하나. 묶여 있지요. 연결되어 있지요. 사랑하면 연결되는 거지요. 사랑하면 묶여 있게 되지요. 사랑하면 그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선지자에서도 보면 헵시바다, 나의 기쁨이 너에게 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쁨이 나에게 있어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이 하루를 출발해서 시작해요. 마음이 우울하고 근심되고 염려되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도 걱정돼요. 근심돼요. 힘내라, 힘내라. 왜 이렇게 자꾸 걱정하냐? 너 왜 이렇게 불안해하냐? 대신 반면 우리가 오늘 하루를 시작할 때 주님 감사해요. 주님 내 안에 함께 계셔서 감사드려요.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면 주님도 기쁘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할 것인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즐겁게 하실 것인지 우리 안에 달렸어요. 주님은 마치 우리가 전부인 것처럼 나를 사랑하세요. 여러분, 초등학교 학교에 무슨 발표를 하거나 무슨 체육대회를 가도 수백 명의 아이들이 뛰어노아도 내 아이, 내 손자만 보이듯이 하나님은 지금 80억 인구에겐 관심 없어요. 오로지 나에게만 관심 있어. 나에게. 나만 지금 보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이 이 성전 문 밖을 나가시면서 어떻게 생활하시냐가 곧 하나님의 마음과 연결되어 있어요. 성령님의 마음과 하나로 묶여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는 온전히 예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하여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죠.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한 분이에요. 요한은 여기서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사귐은 하나로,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끊임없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 13절 다시 한번 보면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의 안에 거하고라고 하죠. 여기 거하다라고 하는 원어의 뜻은 메노라는 헬라어인데 이것은 거주하다, 살다라는 뜻인데요. 이 단어는 이 두 개가 있는데 메노라는 뜻과 스케노아라는 두 개가 뜻이 있어요. 메노라는 뜻은 투숙하다, 영원히 있다 이런 의미가 있고, 스케노아는 거주하다, 살다는 뜻과 함께 장막을 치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함께 장막을 쳐, 함께 거하지만 장막을 치면서 이동하면서 거할 수도 있고, 한번 거하면 영원히 투숙하는 것처럼 영원히 거할 수도 있는 것인데, 오늘 여기 단어는 메노라는 단어를 써서 영원히 함께한다 이런 뜻이에요. 예수님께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거예요. 끝까지 붙여주세요. 그래서 칼빈은 이것을 우리에게 성도의 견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끊임없이 하나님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이르도록 인도하시는 거죠. 여기 저와 여러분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늘 함께 하시고 어떤 상황에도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그 사랑이 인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는 우리 안에 내주해 계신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의 기쁨이 될 때 우리의 삶이 주님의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2절 말씀 보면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않았어요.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은 도박하면 밤새 도박할 수 있어요. 술 마셔서 밤새 술을 마셔요. 그게 즐겁기 때문이에요. 그게 너무너무 행복해요. 세상 사람들은 세상 것이 즐겁지요. 우리는 어떤 게 즐겁죠? 예배 드리는 게 즐거워요. 찬양하는 게 즐거워요. 기도하는 게 즐거워요. 밤새 기도해도 하나도 안 피곤하고 감사하고 기뻐요. 우리가 버스를 타고 갈 때 버스에서 갑자기 예를 들어서 찬양이 나온다고 생각해 보실까요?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우리는 너무 은혜가 돼요. 우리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세상 것이 즐겁지요. 세상 것에 만족하며 살지만 그 사람들은 우리의 기쁨을 몰라요. 우리의 즐거움을 모르지요. 그래서 각자 세상의 영을 받은 사람은 세상의 것을 쫓아 살지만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의 기쁨, 이 찬양의 기쁨, 이 하나님께 기도의 기쁨을 그들은 몰라요. 우리의 기쁨이 참되고 영원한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기쁨은 사라져요. 잠시 잠깐의 기쁨이에요. 세상의 기쁨은요, 하나의 기쁨을 누리면 두 개를 누려야 옛날같이 똑같다 생각돼요. 점점 커져야만 기뻐해요. 왜냐하면 만족이 없거든요. 자족함이 없거든요. 세상의 기쁨은 하나 얻으면 두 개 얻고 싶고 세 개 얻고 싶은 게 세상의 기쁨이지만 우리의 기쁨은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인해 만족하죠. 그래서 사랑하면 어떻게 되죠? 닮아가요. 닮아가. 사랑하면 닮아가요. 자꾸만 닮아가요. 저랑 제 아내랑 닮지 않았나요? 닮았죠. 눈 이렇게 좀 코도 <laughs> 닮았어요. 사랑하면 닮아가요. 성격도 비슷해져요. 좋아하는 것도 비슷해져요. 음식도 비슷해져요. 우리가 예수님하고 5년, 10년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 닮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변화된 삶이지요. 끊임없이 주님 생각하니까 어떻게 하면 주님 오늘도 기쁘시게 해드릴까? 어떻게 하면 주님 행복하게 해드릴까? 주님 뭘 해드릴까요? 주님 저에게 기대되시는 게 뭐예요? 자꾸 생각하니까 닮아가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주의해야 될 게 생각이에요. 성령님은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에요. 반면 사단도 마찬가지예요. 사단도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고 요한복음 13장 2절에 말해요. 생각은 마귀가 거하는 거처예요. 생각은 마귀가 주장하는 거처예요. 마귀는 어디에 거한다고요? 생각에 거하는 거예요. 무슨 집이니 건물이니 세상이 아니에요. 사람들의 생각 속에 마귀가 집을 지어요. 그래서 지배해요. 다스려요. 성령님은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시죠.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마음속에 불쑥불쑥 불안한 생각이 들면 성령님 도와주세요. 내 마음에 두려운 생각, 염려가 드네요. 성령님 인도해 주세요. 기도하고 주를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